Top down, we drive up forty-five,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명지대학교 편입생분을 모셔왔는데 질문에 앞서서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부산외국어대학교 정보보호학과에서 어, 일반 편입으로 명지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편입을 하게 된 스물여섯 살 송승민이라고 합니다.
음, 올해 일반 편입으로 이제 들어오신 건가요?
네, 올해 일반 편입으로 들어왔어요.
아, 어, 명지대학교 일반 편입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시네요. 네.
명지대학교가 다른 일반 편입들에 비해서 경쟁률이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었어요.
어, 어, 그러면 그 명지대학교 제외하고 이제 따로 지원한 대학교가 더 있을까요?
네, 한 몇 군데 더 지원을 했는데, 어, 세종대학교랑 가천대학교, 그리고 중앙대학교, 건국대학교까지 지원을 해봤어요.
어, 어, 그 대학교들도 이제 좀 상당히 좀 경쟁률이 있을 텐데 다 같은 학과로 지원하신 건가요?
조금씩 다 달랐는데 저는 컴퓨터를 배우고 싶어서 편입을 한 케이스라 대부분 컴퓨터 위주로 쓰거나 아니면 아예 좀 컷이 낮은 물리학과를 쓴 곳도 있었어요.
네. 네. 아, 아, 물리 쪽으로요? 어, 다 이, 좀 이제 공과나 이공계 쪽으로.
네. 네네네.
음. 그러시면 전 대학교 이제 전공이랑 좀 비슷한 계열이신데 이제 따로 명지대학교 이제 컴퓨터 공학으로 좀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아, 사실 저는 전적대에서도 처음에 경제학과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컴퓨터 쪽을 배우고 싶어서 정보보호학과로 전과를 했는데 컴퓨터가 너무 잘 맞는 편이었고, 아무래도 좀 결정적으로 편입을 준비하게 된 이유가 주변 환경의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관련해서 대외 활동이라든지 스터디 활동 같은 거를 하고 싶어서 찾아볼 때도 대부분 그런 활동들이 수도권 쪽에 이 주변에만 몰려 있거나 주변에 조금 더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게 좀 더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환경의 영향을 생각하고 편입을 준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대부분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 전공 적성 이제 맞지 않은 이유로 좀 많이 준비를 하시는데 이렇게 또 환경 관련해서 좀 분위기 이런 쪽으로 걱정을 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럼 편입 학원을 아예 안 다니시고 그냥 전적으로 독학으로 인강만 들으신 거였나요?
맞아요. 작년 상황도 코로나 상황이 있었고 편입 이제 비용적인 부분도 학원이 많이 들잖아요.
음, 음.
어, 지금 와서 부모님께 돈을 조금 그렇게 이렇게 의지하기가 좀 그래서 저는 일을 하면서 병행하다 보니까 흔히 프리패스권이라고 해서 일 년 동안 강의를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인터넷 강의가 있어요. 계속 틈틈이 듣고 따로 이제 책 같은 것들 많이 사가지고 보는 식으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그러시면 이제 일이랑 병행을 하시면 좀 시간 투자 분배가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하루에 약간 좀 순수 얼마 정도 좀 공부를 하셨나요?
사실 제가 일을 할 때 오월 달까지 일을 했었는데 일을 하루에 한 여덟 시간 이런 식으로 하고 시간이 사실 너무 안 났어요.
네. 네. 아,
그때는 하루에 많이 공부해도 세네 시간 정도 하다가 이거 이렇게 안 되겠다 해서 오월 달에 일을 그만뒀어요.
오, 오.
그러고 이제 유월 달부터 바로 하루에 일어나면 도서관을 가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시면 이제 편입을 준비를 하실 때 약간 좀 본인만의 노하우나 이런 것 좀 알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편입을 준비할 때 보통은 수학이랑 영어 이렇게 두 과목이 제일 위주잖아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자신을 너무 잘 알아서 저는 영어 공부를 해도 성과를 못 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수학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고 잘 배우는 편이었어서 수학에만 몰두를 해서 준비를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근데 그렇다고는 해도 제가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수학 공부를 좀 놓았던 것도 있고 좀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수학을 많이 까먹은 상태였어요.
음, 음,
그래서 군대에 갈 때 거기서 이제 기초적인 수학들을 갈고 닦다가 군 전역을 하고 일 년 동안 수학에 몰두를 해서 준비를 하게 된 것 같은데, 이제 학교마다 전형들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수학만 보는 학교라든지 아니면 영어도 같이 보는데 영어가 엄청 어려운 학교들, 그런 학교 위주로 아예 저는 전략을 세우고 그쪽에 조금 올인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명지대학교 이제 모집 전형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 중에서 이제 동점자 처리 기준으로 수학이 제일 높아요. 혹시 이거를 알고 그렇게 공략을 하신 거였나요?
네, 맞아요. 아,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왜냐면은 딱 동점일 경우에만 그거를 메리트를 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상 그거 하나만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고, 사실 영어도 같이 보기 때문에 명지대를 메인으로 준비한 건 아니었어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번에 영어랑 수학이 둘 다 어려워지면서 그게 아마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영어를 제가 풀었어도 어차피 많이 못 맞았을 시간에 명지대학교는 영어랑 수학을 통째로 시간을 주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영어 한 시간, 수학 한 시간이 아니라 저는 수학을 두 시간을 풀었어요, 아예.
네.
그래서 검산까지 하고 실수도 아예 하지 않겠다 이런 느낌으로 수학을 풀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이왕 좀 흐지부지 할 바에 그냥 한 곳, 한 우물만 파자 이런 마인드로 하셨던 거네요?
네, 맞아요.
그 친구분도 이제 합격하시니까 뭐 이제 반응은 어떠셨어요?
같이 준비를 한 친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충격을 받았죠.
아, 네.
그 친구도 결국 가천대학교로 편입을 하긴 했는데 어, 그 친구는 영어도 공부를 했었거든요.
음.
그 친구는 명지대 학교 전형에서는 떨어졌었어요. 왜냐면 영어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영어를 먼저 본 입장에서 관리가 안 된 거예요, 멘탈적으로.
아, 네. 네. 아,
영어가 너무 어려우니까 수학도 안 풀리게 되고 시간 분배도 못하게 돼서 결론적으로는 제 전략이 좀 좋았지 않나.
어.
어, 네, 그러면 이제 편입을 준비하면서 약간 좀 본인에게 좀 많이 힘들으셨던 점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무조건 이걸 말하고 싶은 게 환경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저희가 어, 고등학교 때 수능 준비를 쳤으면 주변 사람들이 다 같은 한 곳을 바라보잖아요. 다들 다 같이 힘든 것도 알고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상담을 하든 뭘 하든 같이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편입 같은 경우에는 이 편입이라는 거를 이게 뭘 하는 건지 그런 거조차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편입을 준비하다가 자극될 만한 주변에 친구들도 없고 혼자서 싸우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그 외롭고 고독한 싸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되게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자주 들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준비를 하실 때 주변에 같이 이제 편입을 준비하셨던 뭐 친구나 지인분들은 아예 없고 혼자서 그냥 오로지 준비하셨던 거세요?
맞아요. 제 친구들은 아예 없었고 심지어 저는 어, 인터넷 강의 위주로 들었다 보니까 따로 학원처럼 거기서 아예 조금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 생긴 게 아니라 온라인에서 서로 질문 답변을 받다가 같이 준비하게 되는 그런 친구들, 사실 원래 저랑 알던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의지하는 부분이나 그런 게 좀 덜 하게 되죠, 아무래도.
음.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해도 어 이제 본인 딴에는 열심히 못한 걸로 인지해서 더 열심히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아무래도 그런 것도 있죠. 근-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격 자체가 좀 주변이 자극돼야 열심히 하는 케이스다 보니까 그래서 뭔가 혼자 할 때는 그런 게 힘들었어요.
어. 네. 아, 아, 그래요? 음, 약간.
혼자 몇, 얼마나 공부를 해도 뭔가 내가 남들보다 더 한 건지 적게 한 건지 그런 감이 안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가끔 나태해지고 싶을 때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때 그 나태함을 이기고 더 이제 열심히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말씀이신.
끝까지 포기를 안 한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
중간에 편입을 준비하면은 포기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단 마음을 먹은 친구들이 열 명 정도 있다고 치면 아예 끝까지 가는 친구들이 절반도 잘 안 돼요. 그냥 단순히 가볍게 나도 편입해볼까? 이렇게 한 친구들은 거의 중간에 포기를 하더라고요.